할렐루야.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특별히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실 지난 주간이 이제 지난 주일이 종려주일이었죠. 근데 종려주일에 참 날씨가 좋았었어요. 그렇죠? 예, 정말 날씨도 따뜻하고 저희 마당에 벚꽃도 활짝 펴가지고 만개해가지고 꽃잎도 흩날리고 이제 봄도 다 지나고 여름 온 거 아니냐 막 이 정도 말할 정도로 너무나 날씨가 좋았었는데 또 주중에는 고난주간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또 비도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다시 겨울이 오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우중충한 그런 한 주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사실 날씨가 어떠하든 그것보다는 사실 우리가 고난주간 그러면은 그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그 유교적인 마음 생각 이런 것과 좀 비슷해서 우리가 어떤 상가집에 가서 막 시원하게 웃지 못하는 것처럼 웃으면 안 될 것처럼 이 기간 동안에 고난의 주간을 보낼 때에는 좀 웃는 일도 좀 삼가하고 좀 더 경건하게 보내야 되는 건 아니냐, 이런 마음이 좀 많이 드는 게 이 고난의 주간을 우리가 해마다 보낼 때마다 갖는 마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이 고난 주간에 고난 받으시는 주님을 많이 생각하셔야 되고요. 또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 필요합니다. 하지만 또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물론 예수님께서 이 주간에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지만 그것만을 생각하다가는, 그것만 생각하다 보면 왠지 우리의 마음이 무거워지고 죄스러워지고 또 슬퍼지고 하는 마음이 갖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보다는 그러한 마음과 함께 더불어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 고난이 끝이 아니라 고난 주간의 끝에는 부활주일이 있다는 것, 부활의 생명이 되는 그 기쁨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사실 성경을 보거나 또 우리 교회사 속에서 보시면은, 그래서 참 믿음의 사람들은요, 어떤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죽음이었건 또 본인들의 순교하는 죽음이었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죽음을 기쁨으로 바라보는 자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면은 초대교회에서 사도 요한의 제자로 알려져 있었던 폴리갑이라는 그러한 목사님이 계셨죠.
이 폴리갑에게 어느 날 로마의 총독이 와서 말을 합니다. 내 앞에서 예수를 부인하고 황제에게 충성하기로 맹세하면은 당신을 살려주겠어. 안 그러면은 지금 저 맹수들 먹이로 당신을 던져줄 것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이때 폴리갑이 뭐라고 말을 하느냐? 폴리갑은 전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난 86년간, 그러니까 아마 이때 폴리갑이 86세였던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86년 동안 나는 예수님을 섬겼지만 단 한 번도 예수님은 나를 버리신 일이 없었어. 그런데 어떻게 내가 그를 모른다고 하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욕되게 할 수 있겠어? 그럴 수 없어. 총독도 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십시오 라고 담대히 외치고 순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바울도 그가 이제 쓴 마지막 유언과 같은 편지가 있죠. 디모데후서 4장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이 바울이 디모데후서에서 계속 고백하는 것은 나는 죽음을 앞두고 있지만 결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예요. 나는 내 달려갈 길 끝까지 달려갑니다. 복음을 지키며 달려갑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이들은 왜 또 어떻게 이처럼 죽음 그럼 우리는 다 두려운데 어떻게 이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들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아니 좀 더 길게는 우리가 사순절의 기간을 우리가 함께 보내왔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다른 때보다도 예수님의 고난받으심을 보다 많이 묵상도 했고요. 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도 많이 생각했어요. 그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좀 우울하기도 하고 좀 마음이 무겁게 보내야만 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에게는 이 고난주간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 끝에 꼭 어떤 날이 있어요? 부활절이 있다는 거예요. 부활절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은 그래서 어떠한 끝이 아니라, 목표가 아니라 부활의 영광으로 나아가는 통로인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은요, 항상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죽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내가 죽는다라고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실 것도 함께 이야기하셔요. 바울도 그러한데요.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보시면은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나도 내 옛자도 죽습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부활의 주님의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와 같이 우리도 우리의 옛자는 죽지만 이제 주님 안에서 주님이 부활하심과 같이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가는 생명의 삶, 부활의 삶이 우리에게도 필요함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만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분명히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하셨음을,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고 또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도 그 주님과 함께 부활의 삶을 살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소식이 들려지고 나서 슬픔 속에서 예루살렘을 떠나가지고 약 25리쯤 되는 거리, 오늘날로 환산을 해보면 약 10km 정도 떨어진 곳, 대략적으로 여기서 저희 동네에서 부천 정도의 거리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 정도의 거리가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두 제자가 걸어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이들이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것이냐? 오늘 말씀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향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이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과 또 그분을 향해서 몰려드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요, 아, 이 예수님이야말로 정말로 이스라엘을 속량하실 수 있는 그러한 분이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소망을 품고 예수님을 쫓아서 예루살렘까지 따라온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갑자기 죽으셨어요. 이 말은 이들에게 있었던 어떤 기대와 소망이 하루아침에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 상실감이 컸는지 이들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서 예루살렘을 떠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엠마오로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때에 예수님께서 이들 앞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이들을 만나주시고 이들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생명의 주로 부활하신 것처럼 이들도 완전히 새로운 사람들로 변화시켜 주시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먼저 여러분 오늘 16절 말씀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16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여기서 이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그들 곁에 서 계시는데도, 함께하고 있는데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어요. 즉 눈이 가리워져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인지를 알아보지를 못하고 있어요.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자, 그런데요, 31절에 가서 보시면은요, 16절에서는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만나고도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이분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이신지를 알아보지 못했던 이들이 31절에서는 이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또 17절에서는요, 이 두 사람이 길을 가면서 이야기하는데 그 두 사람의 얼굴을 보니까 슬픈 빛을 띠고 머물렀다라고 했어요. 얼굴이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32절에 가서 보니까 이들이 서로 말하기를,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뜨거워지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슬픈 빛을 띠고 있던 얼굴이 변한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요, 서로 다른 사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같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처음에 나타나는 이 두 사람은요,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이 지금 옆에 함께 있는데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 얼굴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들의 삶이 변하죠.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되어집니다. 눈이 열려지게 되어집니다. 또 그들의 가슴이, 마음이 다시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 눈이 어두워져서 분명히 예전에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 같았는데 지금 나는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예수님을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또는 우리의 가슴이 슬픔과 무거운 짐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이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가 변하여서 예수님을 만나고 변하여서 다시 주님을 볼 수 있게 된 것처럼 주님을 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식어진 냉랭한 그 가슴이 다시 뜨거워졌던 것처럼 주님을 만나고 뜨거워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들은 과연 어떻게 이렇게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시 변화되어질 수 있었던 것일까요? 자, 하나씩 좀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먼저 이들이 16절에서 보시면은 예수님을 만났지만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왜 이들이 눈이 어두워지고 또 예수님의 이심을 알아보지 못한 것일까요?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으니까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이렇게 생활했을 텐데 어떻게 예수님이 어떻게 변했기에 이들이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이었을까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얼굴이 막 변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는 건 아니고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보니까 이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줍니다. 먼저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그 앞단락에 나오는 이야기 누가복음 24장 6절 이하를 잠시 보시면은요. 여기서 보시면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여인들에게 천사가 이야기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천사가 뭐라고 말하는가 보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이들이 깨닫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뭐라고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셨느냐? 갈릴리에 계실 때에 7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음을 알 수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죄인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은 꼭 죽으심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무엇을 함께 말씀하셔요? 다시 사실 것을, 부활하실 것을 함께 이야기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은 기억했어요. 예수님 죽으셨잖아요. 그걸 봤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죽으셨다는 것은 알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또 함께 말씀하신 부활에 관한 메시지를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한다라고 했는데 이 예수님의 죽으심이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끝난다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사실 것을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죽으심만 바라보고 죽으심만 기억하고 다시 사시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의 주간을 보내면서 계속 죽음만 묵상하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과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리고 있을 때, 그랬더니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리워졌다고 했어요. 그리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슬픈 빛을 띠며 낙심한 채로 예루살렘을 떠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부활에 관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다시 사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는다면, 믿지 않는다면 이와 같은 삶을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다시 사셨으면 믿으십니까? 아멘? 그 주님이 지금 다시 사시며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럼 왜 우리가 불안해하고 왜 두려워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지만 다시 사신 분이셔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금도 살아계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기억하며 나가는 그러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다시 말씀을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잇고 길을 가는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즉 죽으심과 부활에 관해서 말씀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예수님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엠마오로 향해 가던 두 제자를 찾아오셨고요. 이들에게 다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고난을 당하시고 죽음을 당하시지만 다시 살아나시고 영광에 드러나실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같이 우리는 주님의 죽으심뿐만 아니라 다시 사심을 기억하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할 때 우리가 새롭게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또 30절 말씀도 함께 보면 좋겠는데요. 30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두 제자를 찾아오셨죠. 그리고 이들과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보니까 함께 식사를 하셔요. 음식을 먹으셨다라고 했어요. 예. 그런데 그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좋겠는데요. 우리 30절 말씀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예, 아멘. 예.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밝아져서 그인 줄 알아보더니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예수님하고 같이 모여서 식사만 같이 하면 눈이 뭘 먹었는지 갑자기 눈이 번쩍 뜬다는 그런 이야기일까요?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자세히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들과 음식을 잡수시는데요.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어요. 여러분, 이거 어디서 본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이 모습이 어디서 봤습니까? 예수님께서요, 갈릴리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 이런 모습으로 행하셨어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받아가지고 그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누가복음 9장 16절에서 보시면 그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게 하신 거예요. 자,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지금 예수님은 이 두 명의 제자들에게 음식을 먹이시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이전에 이들이 경험했던 예수님, 이전에 그들이 만났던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행하셨던 그 기적의 역사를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의 역사를 생각나게 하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것을 생각나게 하심으로써 이들의 가리워졌던 눈을 다시 보게 하셨다, 밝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끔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 못하고 있을 때가 있죠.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과거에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사건들을, 그 기적을, 그 은혜의 시간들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간구할 때, 뜨겁게 구했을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그분, 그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지금도 우리가 기도하시면은 기도할 때 들어주시는 그러한 분이 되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은혜를 베푸셨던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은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눈을 다시 환하게 뜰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또 주님이 다시 살아계심을 기억하며 나감을 통해서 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주님을 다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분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바라보며 어두워진 눈을 다시 열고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와 같이 또 어두워진 눈이 열려지고 다시 주님을 보게 된 제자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가 보니까 이전하고 다르게 슬픈 얼굴빛을 띠고 살아가던 이 제자들이 다시 마음이 뜨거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32절에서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시자 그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져 보셨습니까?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졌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뜨거운 물, 일단은 뜨거운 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팔팔 끓는 뜨거운 물이 있어요. 그 물에 여러분 손을 넣어 보셨습니까? 손을 넣어보진 않고 어떻게 하다가 커피물이나 뜨거운 물이 살짝 내 손에 떨어졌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반응은 어떻습니까? 아이고, 뜨뜻하네요. 이렇게 반응하시나요? 아니면은 아, 뜨거워 하면서 막 손을 흔들고 어쩔 줄 몰라 하며 바로바로 움직이십니까?
뜨거운 물이, 그 물이 뜨거우면은요, 그 반응은 정말 빨라요. 뭐 한 20도, 30도 되는 미지근한 물이 떨어지기만 해도 아, 뜨거워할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지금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풀어주시자 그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했는데요. 이 말은요, 이 말씀을 듣고 나서 그들의 반응이 어떠했느냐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보시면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을 만났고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설명해 주셨어요. 그랬더니 그 말씀을 듣고 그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했다라는 거예요. 즉 엠마오로 향하던 길에서 이들이 다시 돌이켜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즉각적으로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그들이 예수님의 11 제자를 만나고요. 그들에게 그들이 길에서 만난 예수님에 대하여 간증하며 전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 마음이 뜨거워진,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회복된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그들의 사명을 다시 회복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생명의 주님을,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참으로 기쁘고 복된 날이죠. 아멘. 예. 여러분, 왜 기쁘고 이 날이 복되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예배 끝나고 나가서 가실 때 교회에서 이제 계란도 2개씩 드리거든요. 그거 받으시니까 기쁘고 즐거우실까요? 이 날이? 여러분, 단지 계란 하나 받는다고 기쁨이 우리에게 계속 주어지는 그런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이 부활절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을, 부활하신 그 삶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기쁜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어요. 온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각 우리의 가리워졌던 눈이 다시 밝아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식어진 우리의 가슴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뜨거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회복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잃어버린 우리의 삶의 목적을 다시 찾으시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기며 반응하며 움직이며 나아가는 그 일에 앞장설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앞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를 찾아가셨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두 제자는 그들이 기대하고 소망했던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예수님이 죽으신 그 사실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슬퍼하며 예루살렘을 떠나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사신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찾아가시어서 이들에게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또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어요. 다시 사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베풀어졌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은혜의 기적들, 그들이 경험해왔던 하나님의 은혜의 기적들을 다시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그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심으로 그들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영적으로 낙심해 있고 죽어 있었던 그들의 영혼을 다시 살리시는, 회복시키는 그런 놀라운 역사, 마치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과 같이 죽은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신 것입니다. 오늘 함께한 우리 모두가 이 부활절의 아침, 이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가 경험한 것과 같은 부활의 기쁨을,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기쁨을 우리 모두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